정부에서 발표한 검찰개혁안에 대해 박은정 의원과 정성호 법무장관이 맞붙었습니다. 수사와 기소 분리가 검찰개혁의 기본 핵심인데 검사에게 수사권을 주는 새로운 개혁안에 분노한 박은정 의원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처리를 목표로 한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아, 화면 좀 올려주세요. 그러면 수사기소 분리라는 검찰개혁 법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검사의 수사권이지 않겠습니까?
네.
공소청의 검사가 수사권을 가지는지 보안수사권을 가지는지, 저기 백구십육 조 형사소송법, 형사소송법의 백구십육 조를 삭제하지 않으면 검사의 수사권은 공소청법을 통과시키면 그대로 공소청의 검사는 수사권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형사소송법 개정안은 사월에 내겠다, 유월에 내겠다 이렇게 보도가 되고 있던데 형사소송법 개정안은 언제 내시는 겁니까?
뭐 저희들이 그 관련해 갖고 논의하거나 입장을 정리한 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언제 내시냐고요?
어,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게 총리실 산하 어쨌든 그 검찰개혁 티에프에서 같이 또 추가적으로 논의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공소청의 검사가 수사권을 가지는지는 검-, 수사계 기소 분리라는 검찰개혁의 가장 기본 원칙이라는 걸 알고 계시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공소청 검사의 수사권에 대한 부분이 가장 먼저 논의가 돼야 되는 것 같은데요, 장관님. 형사소송법을 이렇게 늦게 아직 어떻게 할 것인지, 아까 존경하는 박지원 의원님께서 보안사건은 어떻게 되는지를 물으, 물으셨는데 논의조차 아직 시작, 이제 시작한다는 것은 저는 좀, 어, 오, 오, 왜 그렇게 하시는지 이해가 되지 않거든요.
일단은 그 수사기소 분리라고 하지만 검찰이 검사가 독자적으로 수사를 개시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 법에 의하면 백구십육 조의 일 항이 수사 개시할 수 있는 조항이에요.
예, 아니 할 수 없습니다. 네, 예. 그럼 뭐 어차피 정리되지 않겠습니까? 가장 가장 큰 전제가 뭐 그거는 어쨌든
그러니까 언제 정리하시냐고요, 언제. 저걸 같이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건 뭐 국회에서도 입법부인 우리 국회에서 논의해야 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국회에는 지금 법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국회 일, 법사, 법사위 일 소위의 법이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있는데 정부에서 추진한다고 해서, 정부에서 추진한다고 해서 국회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니 어쨌든 정부에서는 아직 논의될 논의
그러면 정부에서 국무총리실 산하 검찰개혁 추진단에서 추진한다고 하셔서 기다리고 있는데, 그러면 이 공소청법, 중수청법과 형사소송법은 세트예요. 같이 추진을 해야지 법이 완결되고 수사기소 분리라는 검찰개혁의 이 전체적인 수사구조 개혁과 더불어서 법안이 완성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공소청법, 중수청법을 국회 이월에 내셔도 형사소송법이 오지 않으면 그럼 공소청법, 중수청법만 통과시키면 저 백구십육 조는 그대로 있기 때문에 검사는 그럼 수사해도 됩니까?
아니, 의원님, 공수청이나 중수청이 지금 당장 그 출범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유예기한이 있기 때문에 시월 이일부터 하기 때문에 저는 아니 저는 그건 뭐 그 총리실 산하 그 검찰개혁 티에프에서 정의된 문제입니다.
언제 내시냐고요? 형사소송법 개정안을. 장관님께서 안 챙기십니까?
아니, 저희들이 지금 논의하고 있지 않습니다.
장관님 전혀 모르세요?
저희들이 주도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장관님은 언제 할 것인지 전혀 모르십니까?
저는 일단 이게 가장 조직 준비가 지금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공소청과 중수청의 조직을 어떻게 할 것인지 크게 대략적인 범위가 어때, 업무 범위가 어디까지 확정되는 문제고 이 문제는 저는 그 외에도 충분히 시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공소청 검사의 직무가 어떻게 될 것인지가 가장 중요하겠죠.
예.
그 공소청이 설치가 되더라도 그 검사들이 무슨 일 하는지가 제일 중요하겠죠, 장관님.
아, 의원님, 일단 검사가 검찰에서 독자적인 수사 개시 못한다고 하는 건 당연히 이 개혁의 전제 조건입니다. 그건 결정된 겁니다. 누구도, 누구도.
보안 수사권이 지금 제일 중요한 쟁점 아니겠습니까?
아니, 그렇기 때문에 그 문제는
그러니까 그 형사소송법 개정안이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경찰, 일 차 수사가 경찰이, 경찰이 수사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보완할 것인지, 수사 지휘 문제, 협력적인 관계, 이 문제는 같이 논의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법무부 입장은 보안 수사권을 인정하는 것이 법무부 입장입니까?
예?
법무부 입장은 보안 수사권을 인정하시는 건가요?
아직 뭐 저희는 뭐 그거에 대한 분명한 입장은 갖지는 않고, 다만 일 차 수사가 아닌 경찰이, 경찰을 어떻게, 경찰 수사가 완결성을 갖게 하고, 검찰이 이걸 기소했을 때 어떻게 제대로 공소 유지할 건지는 저희도 논의를 해야 됩니다.
화면 좀 올려주세요. 장관님 저거 보세요. 검찰 총리실, 장관님 잠깐만요.
그건요.
총리실 검찰개혁 티에프 구성안을 보십시오. 저기 입법지원국에 저기가 아마 검찰개혁 법안 만드는 곳이거든요. 저기가. 그러니까 기획총괄국이나 행정지원국은 법 만드는 곳이 아니에요. 저기에 가 있는 검사들 보세요. 검찰 수사관들 보세요. 검사, 검찰 구성원들, 검사와 검찰 수사관이 저기를 지금 장악하고 있어요. 저 사람들이 말하는, 만드는 개혁 법안이 오늘 나온 겁니다. 공소청법, 중수청법.
저는 뭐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이미 저 행안부에서도 관련 당사자들이 저, 저 출석해갖고서 강하게 자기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저기에 경찰 두 명 가 있습니다.
예.
저 안에 경찰이 두 명 가 있어요. 직급이 매우 낮아요.
실질적으로 제가 보고받기는 검사들이 이 티에프 안에서 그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공소나 중수청 관련해서는 잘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입법적인 조언을 하지 검사들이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지 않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저렇게 구성이 저렇게 되어 있는데 검사들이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까?
아, 뭐 의견을 내는 건 알고 있지만은 이, 이 지금 파견된 검사들이 주도적으로 어떤 입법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건 전체적으로 논의되는 거지.
실제적으로 누가 만듭니까, 그럼?
아, 어쨌든 검찰개혁 티에프가 총리실 국무조정실장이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러니까 티에프에
그래서요.
만드는 거 아니에요?
이 사람이 단독으로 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단독이 아니라 구성이 저렇게 되어 있으니까 저기.
아, 전체 구성을 한번 다시 보십시오, 한번 그러면요.
네, 박은정 의원님 시간 지켜주십시오.
그러면 형사소송법 개정안은 공소청법, 중수청법이 국회에 들어오면
네, 시간 지켜주십시오.
소송법 가지고 저희들이 국회에 있는 형사소송법 개정안을 가지고 같이 그냥 저희가 처리하면 됩니까? 국회에서.
아니, 제가 그걸 어떻게 얘기하겠습니까? 입법 문제는 어차피 의원님들이 결정한 문제 아니겠습니까? 정부 입법은 정부에서 준비해서 제출하면 될 것이고요. 어쨌든 최종적으로는 의원님들이 논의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